와이프 태우고 한번 밟았다가 한 번만 더 하면 팔아버릴 거라고.
네. 순간 이동을 하고 싶으면은 바로 계약하세요. 퍼포먼스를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처음에는 이제 알더블유디를 살려다가 이제 전기차는 롱 롱 익선이기 때문에 네, 롱을 선택했다가 며칠 있다가 바로 디펀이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이게, 이게 출시되면서.
맞아요.
그래서 이게 퍼포먼스가 보시면 알겠지만 뭐 알더블유디나 롱보다 이게 디자인이 네, 에어 인테이크도 있고 뒤에 이제 스포일러도 있고, 이거는 제가 처음에 검은색을 보다가 이거 몰랐는데 흰색을 보니까 이게 확실히 있더라고요.
네네네. 에어 인테이크. 네네. 음. 근데 모델 쓰리 퍼포먼스가 약간 이게 자세가 낮잖아요.
네.
차가, 자, 차체가 낮아, 낮게 서스가 세팅이 돼 있어서 약간 앞에가 좀 긁힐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어, 저도 그게 걱정이 많았는데 일상 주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나올 때 한 두 번인가 긁었는데 그게 서스를 전자식 서스라서 스포츠로 놔두면 단단해져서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네. <laughs> 네. 네. 이게 어댑티브 서스펜션이잖아요.
네네네.
맞죠? 컴포트로 하면 약간 올라가고 내려가고.
어, 그쵸.
근데 아니, 그래도?
올라가지는 않는데 단, 아, 올라올 때 덜 눌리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
네네.
아,
괜찮은 거 살살 올라오던가 그러면 뭐 그 외에는 별로 긁힌 적이 없거든요.
맞죠. 아, 제가 만져봐도 전혀 문제 없어요, 지금.
네. 네네네. 그러니까요.
네, 어.
그 시트가 이게 다르기 때문에 시트 타 시트도 선택이 큰 이유가 됐거든요.
네네. 시트가, 스포츠 시트가 옆에를 완전 지지해주더라고.
네네. 아, 네네.
그리고 뒤에도 쿠션이 있어요, 여기 머리에.
네네. 네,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부딪, 우리 퍼, 얘는 제로백 삼 점 일 초잖아요. 그래서 막 고속 주행을 해도 이렇게 머리가 쿵쿵해도 머리가 아프지 않을 정도로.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확실히 insane 모드로 풀악셀 밟으면 아, 확실히 뒤로 당기는 느낌이 강하죠.
맞아요. Insane 모드가 뭐죠?
제일 이제 빠른 가속 모드죠.
컴포트가 있고 표준이 있고 Insane.
표준이 있고, 네, insane 모드라고, 네, 미친 모드.
Insane이라고 완전 미친 모드.
네, 미친 모드죠.
엄청 빠, 스포츠 플러스 같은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엄청 빠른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루디, Ludicrous 엠블럼이래요. 이게 Plaid 엠블럼이 아니고.
루디크, 그렇죠, 그렇죠. 모델 쓰리만을 위한 엠블럼을 알고 있습니다.
맞죠? 예.
S는 또 다른 모델, 엠블럼이 다르거든요.
맞아. S나 모델 S나 모델 X는 Plaid 엠-, 이 엠블럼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죠? 아, 이거는 모델 쓰리만의 엠블럼, 전용 엠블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 되게 막 만져보니까 튀어나와 있고 되게 입체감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실례지만 이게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 아, 그냥 아이티 업계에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티 업계? 아, 반갑습니다.
네네. 네네.
저도 사실 아이티 출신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 테슬라를 선택한 이유도 이게 전자기기잖아요, 사실은.
테슬라는 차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자기기, <laughs> 그러니까요.
움직이는, 움직이는 전자제품 아닙니까? <laughs> 맞죠?
모든 남자들이 로망하는, 그래서 테슬라 선택한 거죠.
네, 맞아요. 아, 아이티 업계에서 어떤 거 개발하시나요?
아, 네, 개발 쪽에 갔습니다.
아니면, 아, 진짜요?
네, 네.
에스아이 업체에 계신가요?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개발, 네, 네, 네.
아, 삼성 에스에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사실 아이비엠에 있었습니다.
저희, 네네.
아이비엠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오라클에 잠깐 있다가 자동 차를 좋아해서 이쪽으로 하게 되는데 정말 고급 인재께서 오셨습니다.
아, 오라클이요? 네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이티 쪽에 계신 분들은 테슬라 진짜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진짜로.
지금 수원에 있는데 그 보면 테슬라 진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음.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이제 이것도 너무 많이 돌아다니니까 좀 이게 선택한 이유가 있죠. 희소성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디자인적으로.
그렇죠. 이게 일반적인 모델 쓰리가 아니고 알더블유나 롱레인지는 입에 너무 많잖아. 근데 이건 좀 특별한 느낌이 있고 실제로 퍼포먼스가 엄청나더잖아요.
네, 그렇죠.
맞죠? 최고 속도도 진짜 빠르고 퍼포 전용으로 서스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 전에 모델을 또 안 산 이유가 통풍 시트가 일단 없었고, 그때 <laughs> 그 차 모드는 통풍 시트도 없었고 승차감이 너무 딱딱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하이랜드 나오기 기다렸거든요.
음. 그치, 통풍이 없었지. 네. 하이랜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퍼포 사시려고 기다렸던 거죠.
아니요, 하이랜드를 선택했다가 사실 퍼포가 일 주, 이 주 후에 계약이 되면서 열리면서 그때 바로 선택한 거죠.
네. 아, 잘하셨습니다.
네. 네.
주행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어, 아무래도 스포츠 성향으로 놓고 타면 딱딱한 느낌이 있고, 표준으로 놓고 타면 그냥 탄탄하고 좋습니다.
네네. 네네.
승차감도 좋고. 네.
역시 어댑티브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네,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했는데 딱 대부분 제가 오너분들이랑 얘기해보니까 퍼포 오너분들 되게 만족도 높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네.
이번 하이랜드 퍼포 오너분들 맞죠?
아, 네네, 맞습니다. 네. 불편하다는 건 없고, 좋습니다.
음, 롱레인지랑 알더블유디랑 퍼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분명히.
좋아요. 네. 어, 물론, 이- 뭐, <laughs>
<laughs> 아, 롱레인지랑 퍼포랑 가격 차이가 구백사십만 원 차이, 알더블유디랑은 천칠백사십만 원 차이네요.
저는 백오십 할인할 때 오르기 전에 계약을 한 거라서 사실 그때는 롱 레인지에 십구 인치 휠을 옵션을 선택했었는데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다 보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이십 인치에 퍼포로 가자.
아, 네네. 아, 그치.
퍼포를 선택한 이유 또 휠이 이십 인치라는 것도 또, 음, 네.
네, 이십 인치에다가 단조휠에다가, 맞죠.
네, 그러니까 이것도 선택이 크, 이유가 크거든요.
저는 사실은 저기 모델 쓰리 롱레인지를 출고했어요.
네.
근데 이 차를 보고 나서, 어, 아, 되게 후회가 되더라고요. 좀만 기다렸다가 얘를 선택, 뽑을 걸.
아, 네네. 네네.
어, 축하드립니다. 부럽습니다. 예.
네. 뭐 몇백만 원 차이면 뭐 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차가 뭐 일, 이 년 탈 것도 아니고 십 년 이상 탄다고 생각하시면 퍼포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죠? 아니, 전 이미, 사, 이미 샀다니까요.
네.
근데. <laughs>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 이거, 이거 테슬라에서 연락해가지고 이것만 사가지고 붙이고 다니겠습니다.
아, 지, 아, 네.
<laughs> 그렇게 해도 용서해 주십시오.
<laughs> 네네. 네.
리어 스포일러가 커진 거 아세요?
아니요, 그건 몰랐습니다.
아, 모르셨죠?
네네.
모델 Y 포포에도 이거 달려있잖아요. 근데 이번 하이랜드에는 이 스포일러 사이즈가 커졌어요.
네, 그렇죠. 아, 네네.
커졌고 길어졌고, 그리고 여기가 각이 지고 좀 더 퀄리티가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내연기관차 타셨죠?
네, 그렇죠.
테슬라를 처음 경험해 보시니까 어떤 느낌이신가요? 얼마나 타셨어요, 실례지만?
유월 이십팔 일 날 출고해서 얼마 안 됐죠.
유월 이십팔일이니까 이 주 정도, 이, 삼 주 타셨구나.
한 이 주? 삼 주? 네네. 네네. 처음에는 출고할 때는 이제 첫 전기차다 보니까 뭐 운전이라든지 게 고민이 많았는데 뭐 당일날 바로 적응이 됐고.
네. 당일날 바로 적용하셨다고요?
네, 네. 그 현대 아이포티를 탔었는데, 네, 아이포티 왜건을 탔었거든요.
전차가 뭐였었는데요? 아이포티? 아, 알죠.
왜?
유명했죠. 네.
아이포티 왜건을 탔었는데 뭐 바로 적응이 되더라고요.
네.
원, 원페달 뭐 걱정이 많았는데 그 출고자 나오면서 바로 적응이 되더라고요, 이게.
어, 역시 아이티 업계에 계신 분들은 <laughs> 예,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적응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네.
근데 아이포티도 뭐 서스가 단단하다는 평이 있었는데 이거를 한 일 주, 이 주를 타다가 최근에 어제 이제 틴팅을 맡기고 전차를 타봤는데 어, 너무 물침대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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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laughs> 네, 너무 물침대더라고요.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해서, 맞아.
<laughs> 네, 그러니까 어, 너무 물침대더라고요. 어, 너무 출렁출렁해 차가. 핸들도 너무 가볍고 그 탈 때는 몰랐는데 이 차를 타다가 타니까 어우, 그렇더라고요.
되게 멀미나고 그러죠.
네네네, 그러니까요.
예, 맞아, 맞아요. 딱딱한 거 타다가 물렁한 거 타면 약간 멀미나고, 예, 불-, 오히려 더 불편해져.
네네. 어,
퍼포먼스는 그러면 전체적인 백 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어, 제 기준에는 한 구십 점?
네.
구십 점 이상.
아, 진짜. 야. 네, 이게 바로 이제 모델 쓰리 퍼포먼스만 있는 Insane mode. 완전히 그냥 뭐 초스피드가 나오는 <laughs> 제로 백 삼 점 일 초가 나오는 insane mode고, 그리고 이게 승차감 및 핸들링이 사실은 이게 모델 쓰리 롱레인지나 알더블유는 없어요.
네네네. 네, 없습니다.
퍼포에만 있는 거예요.
네네.
표준으로 하면 서스가 약간 부드러워지고 스포츠로 하면 딱 봐도 단단해지겠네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어댑티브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가능한 모델 쓰리 퍼포먼스만의 기능인 거죠.
네네.
Insane mode랑 이거는 되게 궁금하다. 벌써 무서워. <laughs> 스포츠 시트에 앉아보니까 어, 이거 되게, 이것도 편하다 되게. 제가 작은 체구가 아니잖아요. 근데 제 몸무게가 팔십이 넘는데 롱레인지랑 승차감이 똑같은데 거의?
네.
전혀 모르겠어요.
그런가요? 저 롱 레인지를 안 타봐서.
네, 전혀 모르겠어요. 어! 어! 뭐야! 와, 깜짝 놀랐어. 와! 그만, 그만, 그만. Insane mode 진짜 미쳤습니다. 와! 나 깜짝 놀랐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아, 나 이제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와, 나 쫄아가지고. <laughs> 완전 쫄았어, 지금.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삼 점 일 초라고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체감 속도는 거의 뭐 영 점 구 초 같은데.
아, 여기 뒤에 이거 인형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와.
<laughs> 그 정도는 아닌데.
아, 제가 람보르기니나 이런 거 포르쉐 탔던 거보다 훨씬 더 지금 체감
아,
어, 그렇죠.
속도가,
아무래도 제로백은 뒤지지 않으니까.
전기차가 이게 출력이 확 나오니까, 아니 이거 앞에가 거의 날아가지 않을까? 저게 이 차가 뒤에 스포일러가, 리어 스포일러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런 게 폼으로 있는 게 아니라니까?
네.
진짜 필요한 거야. downforce를, downforce를 이게 만들어야 돼. 맞죠?
네.
와, 이 차가 괜히 차체가 낮은 게 아니네.
이거 저
핸드폰 저기 있네, 저기, 저기.
네.
아니.
핸드폰이 날아가고 모든 게 다 날아갔어. 마이크 날아가고. 와, 어, 여기 손잡이가 왜 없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손잡이가 이게 없더라고.
<laughs> 맞죠? 손잡이가 옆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와.
처음 샀을 때 이게 시승한다고 저 와이프 태우고 한번 밟았다가 등짝 스매싱 말고 다시는 하지 말라, 다시는 하지 말라 하면서 한 번만 더 하면 팔아버릴 거라고.
네. 어, 그럴 것 같아. 음.
<laughs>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순간 이동을 하고 싶으면은 바로 계약하세요. 순간 이동 바로 할 수 있습니다.